네, 안녕하세요. 뚝딱 쌍팔입니다. 삼십 년 된 삼십 평 구축 아파트 시공이 완성이 됐습니다. 어, 공간마다 시공을 어떻게 했고 이제 마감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파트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이제 현관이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첫 집을 방문했을 때 이제 이미지, 첫 이미지가 이제 현관이기 때문에 현관 디자인 컨셉 계획을 확실하게 잡아야지 집에 이제 아이덴티티가 보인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센서등 같은 경우는 센서등과 신발장 밑에 있는 간접등을 이제 같이 잡았고, 이제 들어오는 입구에 이제 칸막이, 칸막이 같은 경우는 원래 이쪽에 이제 붙박이 이제 의자를 만들려고 했는데, 아파트 건물 구조가 현관이 매우 좁기 때문에 어, 의자를 두는 것보다 그냥 칸막이로서 공간을 구획하는 게 더 이제 공간감이 더 살 것 같아서 이제 칸막이로 주었고, 현관 거실하고 이제 완벽하게 공간 구획을 하고, 너무 또 이렇게 벽으로 가면 답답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채광이 좀 들어오는 이제 유리, 모로 유리로 이제 시공을 했습니다. 이 칸은 두 칸은 모로 유리, 나머지 이제 신발장에서 끝나는 선에서는 벽으로서 이제 필름 작업, 필름 작업을 한 모습입니다. 이거는 목공으로 이제 제가 만들고 이제 필름 작업을 하고 유리를 껴서 이런 컨셉으로 이런 컨셉으로 시공한 모습입니다. 네, 신발장 같은 경우는 이쪽에 상부장을 좀 집어 넣었어요. 집어넣고 더 이제 네, 상부장을 집어넣고 이제 배전함 아예 그냥 함을 만들었고, 어, 밑에는 이제 서랍, 서랍으로 세팅이 됐고, 나머지는 신발장으로 세팅이 됐습니다. 벽면은 포인트 타일로 마감이 됐습니다. 이 포인트 타일은 바로 화장실, 화장실로 공간감이 이어지게끔 시공을 했습니다. 이렇게 현관을 보면 이쪽은 이제 거실, 거실 같은 경우는 확장을 안 한 상태예요. 그리고 이 거실 샤시, 중, 여기 중간에 있는 샤시 또한 기존에 있던 샤시를, 기존에 있던 샤시를 살리면서 시공을 했고, 예, 거실은 이제 이렇게 느낌이 나왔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신기하게도 공간이 있었어요. 뭐 창고 같은 조그마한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대로 살려서 예, 시공을 한 모습이고, 음, 조명 같은 경우는 삼 인치 조명 두 개, 두 개로 잡았고, 반대편도 마찬가지, 어, 삼 인치 조명 두 개, 두 개, 그리고 여기 이쪽에 커튼박스 쪽에 간접등을 설치했습니다. 네, 거실 같은 경우 삼 인치로 생각했을 때 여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 이제 제가 권해드리고요. 만약에 확장이 됐을 때는 두 개 추가, 어, 일곱 개에서 열 개 정도 하셔도 조도는 충분히 잡힙니다. 그리고 이, 이번 현장 같은 경우는 삼 인치 같은 경우 이제 확산, 다 확산으로 한 거예요. 확산, 이쪽도 확산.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집중형을 더 선호하긴 하는데, 집중형 같은 느낌은 이제 보여드리면, 네, 확산 느낌은 네, 이런 느낌이고, 집중 조명, 집중 같은 경우는 네, 이런 느낌으로 이제 공간인, 네, 이런 느낌으로 공간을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쪽의 확산, 그리고 이쪽이 집중. 네, 매입 조명 같은 경우는 이제 움푹 등으로 이제 매입 조명을 했고, 어, 이런 게 공간감을 더 만들기 때문에 이런 움푹 등을 제가 선호하고 있습니다. 네, 벽지는 디아망 회벽 크림 화이트입니다. 여기 복도등인데, 복도등 같은 경우 키면, 복도등을 키면, 네, 네, 이렇게 조도가 잡히고, 현관 들어오는 이제 복도 쪽에 이런 이 인치, 이 인치 조명으로 이제 잡아주시면 조도 같은 경우는 딱 맞습니다. 네, 어, 여기 현관에 보시면 이제, 어, 다 옮겼죠. 스위치 같은 경우는 원래 이쪽에 있는데 이거를 이쪽으로 네, 옮기는 작업도 진행을 했습니다. 네, 진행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이쪽 벽은 아파트 벽이 아니라 목공으로서 어, 가벽을 치고 설비를 다 집어넣기 때문에, 어, 옮기는 작업이 말로는 간단하지만 여러 공정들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비용적으로 많이 추가가 되는 작업입니다. 네. 이쪽은 현관 입구에 있는 작은 방인데 드레스, 드레스룸이죠. 드레스룸으로서 이제 이쪽에 이제 붙박이 장이 들어왔습니다. 이게 집중형의 빛의 조도 모습이죠. 네. 그리고 저기 거실 쪽이 확산형. 어, 이 집 같은 경우는 공용 부분은 디아망 크림 화이트로 했고, 어, 방 같은 경우는 베스티로 했어요. 보통 이제 디아망의 견적이 좀 나오니까 베스티로 많이 하시는데, 어, 두 개가 과연 차이가 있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 확실히 한 공간에 디아망을 하고 베스티를 하니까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어, 가격면은 베스티가 참 착한데, 네, 베스티 같은 경우는 이런 느낌이 약간 좀 인위적이, 인위적이고 좀 가벼운 느낌이 있는데, 디아망 같은 경우는 이, 그 질감하고 무게감이 확실히 단단하고 완성도 높은 것 같아요.
현관 앞에 작은 방은 이제 드레스룸으로 이렇게 연출을 했습니다. 네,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집에 코너가 두 개가 보이잖아요. 이쪽 같은 경우는 라운드를 줬어요. 라운드를 줘서 공간에 이어, 공간에 끊김이 없이 이어지게끔 이제 알값을 줬습니다. 네, 여기 큰 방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안방이 아니라 작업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그림을 그리는 부부이기 때문에 이제 와이프 분께서 여기를 작업실로 사용하기 때문에 조도 같은 경우는 이제 작업자의 취향에 맞게끔 주광색으로 잡았습니다. 어, 조도에 좀 예민하다고 이제 제가 들어가지고 이쪽 라인하고 이쪽 라인은 마그네틱 조명을 집어넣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어둡거나 밝거나 집중력, 집중적인 조명이 필요할 때 언제든 자기 취향에 맞게끔 교체를 해서 이제 등을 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조명이, 조명 같은 경우, 어, 등에 좀 예민하신 분들은 이런 조명, 라인 조명으로 자기의 취향을 더 맞게끔 이제 조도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음, 이쪽은 이제 화장실, 작은 큰 방 화장실이고, 보통 이쪽에 안방에 가벽을 세운 다음에 여기 이제 드레스룸으로 사용들 많이 하시잖아요. 구축 아파트인 경우는. 어, 저희 집도 그렇게 했고, 이 집 같은 경우는, 어, 그런 작업이 안 들어가고, 예, 큰 공간을 통으로 쓸 수 있게끔 작업을 했습니다. 큰 방 화장실 같은 경우는 육백 각 타일로 그냥 심플하게 시공을 한, 시공을 했습니다. 네, 화장실이 아주 클라이언트 취향에 딱 맞게끔 시공이 된 모습입니다. 이 샤워기랑 이런 거울, 그 소품, 그리고 이 도기, 그런 액세서리 같은 경우도 다 이제 하나하나 이제 고르신, 어, 제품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클라이언트 취향이 반영된 화장실입니다. 네, 평소 같으면 이제 큰 타일로 깔끔하게 가는데 이쪽 전면 같은 경우는 올리브 그린 포인트 타일로 이제 시공된 모습이고, 여기는 이제 파티션, 파티션 같은 경우도 이제 졸리로 닦고, 이쪽에 이제 샴푸, 샴푸를 둘 수 있는 공간, 네, 샤워기고, 이쪽은 현관에 모로유리를 했잖아요. 그리고 강화 모로유리로 이제 파티션, 반은 이제 타일, 그리고 반은 유리로 이제 파티션을 만들었습니다. 저 화장실이 그림처럼 잘 나와가지고 보통 화장실 같은 경우는 문을 닫아, 닫고 있어야 되는데 이 집, 이 집은 화장실을 열고 있어야지 공간이 더, 어, 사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더, 네, 화장실은 네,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나왔습니다. 네, 구축 아파트에서 또 가장 중요한 주방. 어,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냉장고 장을 이쪽으로 만들었고, 어, 냉장고 장 옆에는 이제, 음, 가스레인지, 그리고 닥트, 어, 그리고 터닝 도어, 좀 현관 쪽으로 나가는 터닝 도어고, 이쪽은 싱크대. 네, 여기가 가스레인지, 그리고 싱크볼, 그리고 기역자로 꺾이게끔 하부장을 짰고, 어, 밑에는 이제, 어, 전자레인지, 밥솥, 어, 여러 가지 이제 가전제품을 넣고, 위에는 이제 수납장으로 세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스텐으로 된 거는 이것 또한 클라이언트의 취향, 클라이언트가 직접 고른, 어, 상부장 포인트로 잡았는데, 어, 전체적인, 전체적인 느낌의, 어, 무게감을 확실히 잡아주는 포인트 소품인 것 같아서, 어, 처음에는 걱정을 많이 했지만, 어, 아주 잘 고른 선택인 것 같습니다. 구축 주방 같은 경우는 이 폭이 되게 좁아요. 또 여기는 또 유독 좁았는데, 어, 이쪽, 이쪽에 단열을 넣고 이제 가벽을 치고 타일을 치기 때문에 여기 싱크대 폭이 육백십 정도 나왔어요. 원래는 한 칠백 정도 돼야지 여유 있게 잘 나오는데 육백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 싱크 수전은 옆으로 하고 싱크볼을 이제 두는 형태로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처음 사이드 쪽으로 빼는 건 처음인데, 어, 생각보다 그게 막 불편하진 않은 것 같아요. 물 쓰고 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고, 네, 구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런 점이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이제 화장실에 했던 이제 올리브 그린 포인트 타일이죠. 그거를 주방 벽 타일로 가지고 왔습니다. 어, 원래는 흰색, 흰색으로 이제 아이보리 계열의 흰색으로 하려고 했었는데, 어, 과감하게 올리브 그린으로 맞췄는데, 왜냐하면 흰색으로 할 경우에는 바닥 보시면 이게 walnut이에요. walnut이, walnut 톤이기 때문에 붕 뜰 것 같아 가지고 아예 색깔 있는, 색깔 있는 가구 장들로 세팅을 했습니다. 네, 이 등 같은 경우는 이제 클라이언트께서 직접 고른 등이고, 어, 이쪽에 이제 테이블 세팅이 길게 나와요. 테이블이 길게 오고 이제 테이블 등으로서 이제 직접 고른 등입니다. 집 분위기를 또 알 수 있는 뭐 한 가지 포인트 소품이죠. 이쪽 부엌 옆으로 이제 들어가면 이제 이쪽 작은 방은 안방. 안방으로서 이제 아기자기하게 공간이 나왔습니다.
이 천장 같은 경우는 우물 천장을 원했어요. 약간 들어간 우물 천장에 이제 또 직접 고른 포인트 등, 아주 클래식하고 고급진 이제 등으로 이제 안방 조명을 잡았고, 이쪽은 화장대가 올 거예요. 화장대가 올 거고, 화장대 위에 조명 또한 직접 고르신 조명. 네, 이런 좀 클래식한 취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은 옷장. 옷장 기존, 기존에 있던 옷장을 다 허물고 새로 만든 옷장이고, 음, 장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자석으로 만들었고, 선반 두 개로 이제 정리를 할 수 있겠죠. 네, 발코니 쪽은 확장이 되어 있지 않고, 이쪽 벽 같은 경우 이제 같은 필름, 같은 필름을 한 벽에 그냥 붙인 모습이고, 그리고 뭐 버리는 공간이 아니라 이렇게 타일 쪽에 이렇게 투자를 하니까 어, 더 이제 공간의 효율성이 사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뭐 테이블 놔두고 view를 바라보면서 이제 그렇게 있는, 어, 그런 공간이 또 될 수 있을 것 같고, 음, 이 발코니 쪽도, 어, 연출에 따라 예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파트 현장 같은 경우는 사람이 직접 계속 오랫동안 머물고 사는 공간이기 때문에 더 신경 쓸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 공정들이 한 번에 들어와서 이제 순차적으로 이제 진행되기 때문에 그런 거 맞추는 것도 진짜 쉬운 일이 아니고, 어, 셀프 인테리어로 진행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기존에 있는 그냥 틀을 그대로 살리고 이제 벽지, 어, 아니면 뭐 필름 시공을 섭외하거나 그런 부분은 이제 뭐 직접적으로 관리 감독으로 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구축 아파트 올 시공 같은 경우는 어, 절대로 셀프 인테리어를 도전은 하지 마시고 전문적인 업체에 맡겨서 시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파트 현장이 끝났고 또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